국가보훈처가 지난 7일 인천국제공항에서 6.25 전쟁에 참전한 프랑스와 네덜란드 참전용사의 유해 봉환식을 거행했습니다. 이금주 기자입니다.
낯선 땅에서 젊음을 바쳐 대한민국을 지켜낸 유엔군 참전용사들의 마지막 소원은 참전한 한국 땅에서 전우들 곁에 영면하기를 원한다였습니다. 그리고 그 바람은 이루어졌습니다. 이번에 봉환된 참전용사는 3명으로 프랑스 참전용사 고 로베트 피끄나르, 네덜란드 참전용사 고 마티아스 후버투스 호헌봄, 고 에두아르 앵버링크입니다. 이들은 만 18세쯤의 젊은 나이로 6.25 전쟁에 참전해 화살머리고지 전투와 거제도 포로수용소 치안 유지 등에 기여했습니다. 전쟁이 끝난 뒤에도 한국에서 복무한 것에 자부심을 느꼈다는 참전용사들은 전우들과 함께 부산에 안장되기를 희망했고, 생을 마감한 이들의 바람은 국가보훈처의 유엔 참전용사 유해봉환 사업으로 실현됐습니다. 유해봉환식은 지난 7일 오후 인천공항에서 여기서부터 대한민국이 모시겠습니다라는 주제로 열렸습니다. 서울지방보훈청장이 고인의 유골함을 향해 예를 표하고 봉송 차량까지 직접 모셨습니다. 유해안장식은 오는 11일 부산 유엔기념공원에서 열리는 유엔 참전용사 국제추모식 행사 이후 박민식 국가보훈처장 주관으로 진행됩니다. 행사에는 주한 네덜란드 대사와 유엔사 장병, 유족들과 유엔 참전용사 재방한 초청 행사를 통해 방한하는 참전용사와 가족 등 100여 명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박민식 국가보훈처장은 유엔 참전용사 유해봉환은 인생의 가장 빛나는 시절 목숨을 바쳐 대한민국을 지킨 영웅들의 희생과 공헌을 기억하고 보답하는 국제보훈사업의 한 축이라며 이번에 유해가 봉환되는 참전 영웅들께서 대한민국과 그리던 전우들의 곁에서 영면하실 수 있도록 예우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이금주입니다.